오늘의 대결은 영화 퍼시픽림에 등장하였던 거대 괴수 카이주인 레더백과 영화 고질라 대 콩에서 등장하는 거대 괴수 콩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. 레더백은 지구 밖의 외계 생명체인 카이주 중 하나로 콩과 같이 전신이 근육이고 4등급으로서 크기는 81m이고 무게는 2900톤이며 방어력이 상당히 높은 편으로 괴력 바탕에 근접전 위주로 싸우는데 EMP 발산을 사용하긴 하지만 콩에겐 의미 없어 보이며 동일 크기의 예거를 한 대 박살낸 전적이 있고 집시와의 전투 경험도 있습니다. 콩스컬 아일랜드와 고질라 대 콩에서 등장하는 거대 고릴라 괴수로 크기는 레드백보다 조금 더 큰 90m가량 되며 마찬가지로 전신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성체일 때 스컬 크롤러를 죽인 경험이 있고 이번엔 대등한 크기의 고질라와도 싸우며 인간과 소통이 되고 무기를 사용할 줄 아는 높은 지능을 갖고 있습니다. 외계 괴수 카이주인 레더백과 지구의 고릴라 괴수 콩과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?